자리에 앉아요. 앉으십시오. 오선 의원님 자리에 앉으세요. 조희대 대법원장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오늘 한국일보 칼럼을 보니까 사법불신을 초래한 당사자가 사법부 독립 방패막에 숨은 건 온당치 않다. 오만과 특권의식으로 비칠 뿐이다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우리 대법원장님 여기에 대한 의견이 어떠십니까? 오늘날 사법부의 불신을 초래한 제일 큰 책임자는 저는 우리 조희대 대법원장님 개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오늘 인사말을 보니까 마치 사법부의 전체의 문제인 것처럼 문제를 희석시키려고 이렇게 말씀하신 인상이 드는데 이게 타당한 문제인지 저는 의심을 갖게 됩니다. 저의 질문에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법원장님, 한덕수 총리를 만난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한덕수 총리를 만났다는 의혹이 제기됐을 때 만난 적이 없다라고 왜 자신 있게 대답을 못했습니까?
들어가세요. 경고합니다. 들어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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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의 방해하면 경고합니다.
왜 논의한 적이 없다라고만 얘기를 했습니까?
회의 방해하면 국회법 위반입니다. 들어가세요.
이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니까 뒤늦게 그러면 만난 적이 있느냐라는 의문이 제기되니까 우리 대법원장님은 특정 기간 만난 적이 없다라고 답변을 하셨습니다.
시간을 멈추세요. 시간을 멈추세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진행에 협조하세요.
이는 시기만 다를 뿐 한덕수 총리를 만났다는 의미 아닙니까?
들어가세요. 진행에 협조하세요. 양해가 된 사항입니다.
그런 해석이 잘못된 것입니까?
양해가 된 사항입니다. 피감기관과 양해가 된 사항입니다.
그처럼 애매한 화법을 사용하신 것은 제보자가 나타날까 봐 두려워서였던 것입니까? 한덕수 총리를 만난 적이 있는지 없는지 대법원장님 분명히 입장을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까?
피감기관과 양해가 된 사항이니까 들어가세요. 의사진행 방해입니다.
대법원장님 답변해 주십시오.
회의 방해입니다. 경고합니다.
답변 못 하십니까?
국회법 위반입니다.
그러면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제1야당 후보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이것을 번개불에 콩을 볶아 먹듯이 군사작전 같은 속도로 처리를 하셨는데 지금도 그 재판이 옳았다고 생각하십니까?
의사진행을 방해하는 자체가 선거법 위반, 국회법 위반이 들어가세요. 들어가시라고.
대법원장님 답을 주십시오. 대법원이 이승만 대통령의 정적인 조봉암 선생에게 사형 판결을 내렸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공안 통치를 돕기 위해서 인혁당 사건에 피고인 8명에게 사형 판결을 내렸습니다.
자, 국회 경위를 불러주세요.
그 판결들이 사법살인으로 불리고 있다는 사실 잘 아실 겁니다. 그런데 그 사건들마저 대법원 재판기간이 4개월 내지 6개월이었습니다.
국회 경위를 속히 불러주세요.
우리 원장님처럼 사건 배당 이틀 만에 결론을 내리고 9일 만에 판결을 선고하지는 못했습니다.
파행하시면 안 돼요.
대한민국 어느 독재 정권도 하지 못했던 일을 우리 대법원장님은 해내신 것입니다.
법원이랑 짰다고
이에 대한 소감이 어떠십니까?
양해가 된다는 말이 무슨 말씀입니까? 해명하세요, 얼른.
법원 공무원 노조 복소연 사무처장에 의하면 지난 9월 30일 법사위 청문회에 참석했을 때 법원 직원들과 동료 법관 누구에게 물어보다고 서울고등법원 사건을 즉시
했다는 말이 이렇게 하기로 협의했는데 증인 조사 하고
대법원으로 끌어오고 합의부 배당 이틀 만에 전원합의체로 재배당하고 9일 만에 판결을 선고하고 파기환송 즉시 서울고법으로 송부하고 서울고법은 집행관을 동원하여 특별송달을 시도했던 그런 사례를 한 번도 본 적이 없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했다는 겁니까? 예? 여당하고 지금 이렇게 한다는 걸로. 예? 거라고.
이 말에 반박하실 사항이 있으십니까?
자, 경위는 위원장석을 확보해 주세요.
대법원이
출동한 경위께서는 위원장석을 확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군사작전 같은 재판 과정에서 이런 전례가 한 번도 없고 상식으로 수긍할 수 없는 이런 부당한 일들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회의 진행에 방해를 심각하게 받고 있습니다.
서울고등법원, 대법원, 다시 서울고등법원으로 사건이 송부되는 과정에서 사무국 직원들과 재판연구관, 서울고등법원 판사들이 사법사상 초유의 일들을, 그 일을 벌인 것이 우리 대법원장님의 지시에 의한 것이라면 형법상의 직권남용 범죄가 될 수 있다는 것이 제 생각인데 형사법상 범죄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 대법원장님 인정하십니까? 답해 주십시오. 그리고 저는 윤석열의 잘못이 많지만 가장 큰 잘못은, 근원적인 잘못은 국민이 대한민국의 주인임을 모르고 국민들을 무시했다는 그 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 조대법원장님은 국민이 뽑아야 할 대통령을 본인이 결정하려고 했습니다. 이는 국민의 선출권을 빼앗으려는 주권 침탈 행위이고 국민의 지적 수준을 무시한 죄악임을 몰랐습니까? 국민을 대하는 자세에 있어서 우리 조희대 대법원장님과 윤석열은 근본적으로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인정하십니까?
국회 경위께서는 위원장석을 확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법부의 수장이 사법부의 명예에 먹칠을 하고 후배 법관들의 자긍심에 손상을 가했다면 당연히 책임을 지고 물러나고 싶은 것이 인지상정일 것 같은데 우리 조 원장님은 그런 생각을 해보신 적이 없습니까?
위원들은 제자리로 돌아가십시오. 나경원 의원님 제자리에 돌아가주세요. 위원장석을 점거하지 마세요. 위원장석을 점거하지 마세요.
잠깐 시간 좀 멈춰 주십시오. 잠깐 시간 좀 멈춰 주십시오.
대법원하고 지금 여당하고 뭘 하자는 거예요?
자,
예?
박균택 의원님 그냥 진행하세요. 질의 계속하십시오.
빨리 바뀌세요.
알겠습니다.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대부분의 법관들이 법률에 규정된 명칭대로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했는데 우리 대법원장님은 법에도 없는 출석 요구에 대한 의견서란 이름으로 서류를 제출했습니다. 묘하게도 지귀연 판사가 대법원장님과 같은 제목으로 의견서를 제출했습니다. 지귀연 판사는 대법원장님과 비슷한 사고를 가진 그런 사고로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법관인 것 같은데 특수한 관계가 있습니까? 왜 이렇게 충실한 부하를 두셨습니까? 이런 의혹에 대해서 대법원장님은 차례로 답변을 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답을 해주십시오. 기다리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즉시 답을 해주시고 자신이 없으시면 오후 늦게라도 답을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다음은 마지막으로 서영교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